아, I know it. I know it. 아이고, 잘 나왔습니다.
무 왜 잘라?
응?
무 왜 잘라?
뭇국에 먹어야지.
뭇국?
어.
뭐 넣고 뭇국 끓이는데?
뭐?
어.
왼쪽으로 한번 해보세요.
어? <laughs> 내 정지 왔어?
어떻게 잘라야 돼?
내가 잘라줄까? 내가 썰어줄게.
잘랐어?
어. <laughs> 오징어 뭇국 끓여준다 그랬는데 오징어 손질은 내가 다 하고 무도 내가 다 썰고.
까나리 넣을까?
왜?
응?
맘대로 해. 자기가 맘대로 자기가 끓여준다니까. 자기가 끓이는 대로 하는 거지.
반반 넣지.
아, 그래.
만약, 응?
대씨, 자기가 끓여주는 거 맞지?
응, 맞아. 다리만 이렇게 까야 된대, 이게 지금.
까야 돼. 자기가 까야지.
아직 안 익었어.
괜찮아. 어차피 다 넣고 푹 끓이면 되니까.
근데 오징어를 빨리 넣으면 오징어 질겨진대.
응, 맞아. 마지막에 넣으면 되지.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뚜껑 닫고 끓여. 한참 끓일까?
고춧가루 있네.
응, 팔팔 끓여.
좀 소금간만.
응. 이따가 오징어 넣고 소금 간하면 되지 않을까? 와, 팔팔 끓어라. 아니다. 하고 뚜껑 닫아놔, 대우씨. 뚜껑 닫아줘.
이제 하나 있으니까 편하게 하다, 그치?
오, 그건 그래. 여기가 넓잖아, 옆에가.
음,
응, 맛있겠다. 우리가 많이 먹긴 하는 거 아닌데? 그렇게 또 많이 먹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지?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응?
안녕하세요. 콜미쌤입니다.
이렇게.
8월의 새벽 6시 캐나다 토론토 하늘은 이렇습니다.
어디야 카메라
저는 저녁형 인간이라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맛있다.
근데 이 일이 아니었다면 제가 이 새벽에 이런 하늘을 평생 볼 수 있었을까요?
맛있어.
이번 비행은 다 새벽 비행이라서 매일 저녁 9시 강제 취침, 새벽 4시 반 강제 기상 중인데 공항에 도착하면 공항 곳곳 각 부서에 이미 많은 분들이
와. 너무 어이가 없다. 차에다 지갑을 놓고 신랑 차 끌고 출근해가지고 오늘 친구 만나기로 했는데 지갑이 없어서 못 나가요. 말이 되나 이게? 진짜? 어이없어. <laughs> 어이없어. 아.
밥 먹고 나왔더니 그 잠깐 사이도 먹구름이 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걸어갈 만한 날씨가 되긴 했는데 또 언제 비가 내릴지 모르겠어요. 원래 제가 동남아에서 비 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런 날씨에는 비가 좀 내려줘야 될 것 같아요.
맛있다.
두리안이다. 제가 원래 페낭에 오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두리안이었거든요. 말레이시아 자체가 두리안의 유명한 산지이긴 한데 그중에서도 페낭이 진짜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냄새 너무 좋은데? 하나 살까? 세 박스에 50이라고?
맛있을까 대신? 청정원. 더 커진 동그랑땡. <gasps> 진짜 크네. 뭐 다 하면 너무 많겠다. 적당히 할게.
음.
오늘 야구 안 한다며.
LA 가자.
아.
이혜성이 끝내기 한테 끝내기 해가지고.
5, 6개.
계란 사니까. 그 수원하는 언니가 맛있는 만두집 알려줬거든? 내일 갔다가 오면서 망포역에 있대. 오면서 사오려고. 내일 갔대. 어차피 거기 친구 집이 청량역 있는 데거든? 거기서 전철 타고 가거나 버스로 가는 게 있어서 거기 만두 맛집이래. 근데 보니까 만두피가 엄청 얇아. 그래서 맛있게 생겼더라고. 내일 올 때 사오려고. 어딘지 알아놨어. 약불에다 구워야겠다, 이거. 계란물이 남았네, 많이. 이렇게 전 부치고 동그랑땡 같은 거 하면은 막 깻잎 같은 거 하면 그런 거 다 잘 먹는데 그런 거 하나도 안 해가지고 이번에. 그래서 명절 음식을 안 먹어서 그런가? 잠깐만, 계란만 하면 돼. 꺼도 될 것 같아. 계란은 해야지. 거의 다르지. 윤기가 다르지. 다르지. 수양미. 근데 왜 몽탄이라고 하는지 알겠다. 아, 셀리도 다르지. 선풍기 이제 셀리 없을 것 같아. 아까 근데 운동하는데 더워가지고 좀 틀었어. 낮에, 아침에.
많이 먹었어, 이렇게 비빔밥.
아, 그러니까. 그거 얼른 먹고 어머님에서 갖고 온 것도 먹어야지. 맛있게 먹어.
잘 먹게.
차린 건 없지만.
이거 특이한 맛이다.
<laughs>
복숭아? 아, 딸기, 딸기.
잘 먹게, 잉신. 밥이 진짜 다르네. 와.
그치, 윤기가 다르잖아. 찰기가, 그치?
음,
네, 여기서 남쪽으로 1시간씩 걸어가면 전망대가 있는데 거기 가는 길이
아, 근데 진짜 이게 이렇게 윤기가 잘잘 흐를 일인가?
음.
주거단지, 아파트도 있고 이마트도 있고
이래서 수양미를 못 끊어. 그치?
밥맛도 틀린 것 같은데?
그런 지역을 지나가더라고요.
어? 밥맛도 틀려.
거기서 남쪽으로 1시간씩 걸어가서 또 새로운 도시에 왔으면 위에서 내려다보면 또 지형 파악이 잘 되니까 겸사겸사 전망대까지 쭉 걸어가면서 울란바토르 주거지역 한번 보시죠.
먹으면은 좀 틀려. 일단 이 밥이 향부터가 다르잖아.
여기가 시장인가?
재유씨.
음.
향부터가 다르잖아.
지역 축제 행사장.
<laughs> 아니, 진짜 따라주라고. <laughs> 잔재주 부리고 있네, 진짜. 고마워. <laughs>
컵이 얼음.
그렇게 하지 마. 왜? 빨리 먹어.
그렇게 하지 말라며.
아니야, 많이 먹어.
이렇게 많이 먹어.
맛있게 먹어. 와, 와.
아, 밥 나와가지고. 맛있다.
가마치 맛있어, 원래. 가마치 좋아. 음. 음.
다시 잘 된 거야.
좀 맞아서 뭐 전혀.
<laughs> 날씨가 이렇게 맨날 우중충하냐.
응.
그치? 좋은 날씨 좋은 날이 없네. 정말. 자기 마라톤 잘 뛸 수 있겠어, 다음 주에?
화이팅!
연습 하나도 안 했는데?
할 수 있어, 화이팅!
잘 다녀와.
엄마도 다 했어.
그치? 뭔가 산신령 나올 것 같지 않아? 비주얼이?
알겠다.
아, 진짜.
이제 손톱 가려야 돼.
뭘 가려? <laughs> 또 해봐.
흰색만 밝기.
또 해봐. 다시 돌아와. 그렇지. 그렇지. <laughs> 해 먹어야지.
응.
이게 주말에는 진짜 게을러져가지고 밥도 하기 싫고.
맞아. 또 일주일 동안 또 밥 차려 먹자.
맞아. 이번에 연휴였으니까 합리화 쩔어. <laughs> 그치? 짜잔! 여기가 페퍼로니고 여기가 그거 뭐냐? 콤비네이션?
어.
편하지 않아 보이네. 얼굴이 피곤해 보이네. 얼굴이 좋아 보이네.
<laughs> 갑자기 느닷없이 자랑해버린다고?
슈레로 햄 안에 고형수준 편하지 않았다?
<laughs> 진짜.
이건 페이크다.
귀여워.
우리 2번 갈게요. 자, 지금 깜짝 놀랐죠?
역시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전화 안 통해요. 넘버 9.
자기 먹고 싶다고 했으니까 많이
나무님의 인도를 올바르게 해석하고
혼자 왕 없어.
먹어.
혼자 와서 먹 아닌데?
혼자가 어서잖아.
어서 와서 먹으세요.
아, 어서 와 먹으세요다. 어서 많이 먹으세요는 너무 어색하다, 그치? 어서 와서 먹으세요다. 이게 뭐야? 잠깐만. 10번.
그러니까 어서 와서 먹으세요 하니까 빨리 먹어, 대시.
다음 노래 가사의 제목.
인형 모심을 신금인 몬딱 피어나 콩도 나고 콩도 날 대주 몽땅 대주 없어야
페페로니 먼저 먹어볼까? 근데 맛있어 보인다, 피자가.
양념 튀겨.
더 발톱백화점.
야, 이게 대가리부터 발끝까지인가 보다. 유산슬 사랑의 재개발? 나 이게 무슨 노래인지 모르는데? 발섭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 이것도 뭔지 모르는데? 소녀시대 아가로보이? 아가로보이는 뭐지? 아, 이거는 모르겠.